Take my hand and hold it tight. Look at the paintings, I'll be your guide. Don't stop looking in my eyes. Are you cold? Do you want to sit down? I've been here a million times, so I know my way around. Don't stop looking at me now. I know you don't care as much as I do, but I'm just content with me next to you.
이걸로도 잘 찍혀요?
Let's go to an art museum, I'll explain it at the coffee shop.
마카롱
I know you don't get it, but there's no need to fret it.
샌드위치.
It's like a gift, it's about the thought. No name might be too much.
인사해주세요. 이거 되게 예쁘다. <laughs> 슬기는 뭐예요?
스테이크 뭐지?
스테이크 and cheese.
Steak and cheese.
나는 BLT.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처음 먹어봐.
아, 진짜? 응. 맛있겠다.
먹어요?
응.
맛있어.
맛있죠? 이게 원래 종이가 찢는 방법이 있다던데? 모르겠네. 저는 이거 빵에다가 그거 뺐어.
뭐?
빵 파는 거. 알아?
빵 파는 게 뭐예요?
빵이 원래 이렇게 있잖아. 안에 속을 팔 수 있어. 빵 속 파주세요라고 하면.
아,
근데 나도 일단 커피를 한잔 해야겠어.
아, 맛있다.
맛있다.
어제 공부 진짜 열심히 했어.
아, 진짜? 이것 때문에?
응.
이거를 위해서?
어.
너무 좋다. 오늘 날씨 진짜 짱인 것 같아. 근데 오늘로 하길 잘한 것 같아. 그치?
아까 신호등 건너는데 스타벅스 가려고 한 명 빼고 다 자전거였어.
응. 응. 아, 진짜? <laughs> 사회적 거리두기 위한 방법?
신기했어.
아니, 이탈리아 친구한테 어제 뭐지? 접속을 안 하길래 연락을 했어.
응.
요즘은 또 어떠냐고. 그랬더니 자기 2주 됐나? 2주 넘게? 지금 집 한 발자국도 안 나갔다고. 답답하다고.
먹을 거는?
먹을 거는 이제 뭐 가족 중에 누가 나가 사오고 이러나 봐.
이탈리아 심각하던데?
그래서 심지어 밀라노라서 더 심각한 것 같아. 걔가 오히려 우리 가족의 안부를 묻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 괜찮다고. 나 뭐지? 우리는 나갈 수 있다고. <laughs> 마스크는 해야 되지만 어쨌든 나갈 수 있다고 우리는 그래도 외출 자유롭다고.
맞아.
근데 이제 학교 어떠냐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학교 사이버 강의로 <laughs> 한다고. 그래서 어제 사진 찍어 보내줬다?
응.
그랬더니 <laughs> 진짜 한국 대단하다고. <laughs> 근데 이탈리아 애들은 한국 진짜 대처 잘한다고 부럽다는 거야.
근데 진짜 이 정도로 차이 날 줄 몰랐어.
응.
<laughs> 외국인이야.
봤어? 미국 거의 10,000명, 5,000명, 10,000명씩 내고 이탈리아고 스페인에도 어제 연락이 왔어.
그니까요.
어제 무슨 연락데이였던 것 같아. 연락이 왔는데 스페인에도 뭐지? 자기도 뭐지? 슈퍼마켓 갈 때 아니고선 아예 안 나가고 개들이랑은 나갈 수 있대. 개랑은 잠깐. 응.
음.
그래서 걔는 개가 있거든. 그래서 걔 잠깐 데리고 나가고 그냥 그러고 지내고 있대.
스페인도 심각하던데.
응. 나 살던 데 되게 작은 마을인데 벌써 70명이 그랬다는 거야. 감염됐다는 거야. 그래서 어제 표 보여주더라고. 그래서 내가 심각하다고. 걔는 가족들 다 같이 살아서 건강했으면 좋겠다고 했지. 다른 친구들도 괜찮냐고 했더니 다른 친구들 다 괜찮다고. 마스크 쓰고 나간다고 우리도 걔한테 똑같이 얘기했다? 그랬더니 마스크 있는 게 부럽대. 결론은 어제 애들은 한국을 다 부러워했어. 그래서 괜시리 국뽕이 차올랐어.
진짜 요즘 국뽕차.
응.
이거 넣어야지.
비올라. <coughs> 청주의 뭐라고 해야 되지? 청주의 자랑.
청주의 자부심.
청주의 자부심. 솔직히 뭐야, K 마카롱이라고 하지만 청주 마카롱이라고 해도 되는 마카롱입니다.
맞아. CJ 마카롱.
맞아. CJ 마카롱 좋은데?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비올라 마카롱입니다.
먹어.
오픈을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 짜란. 이게 뭐였지? 이게 그거 같아. 우유 브라우니. 그리고 소금 바닐라. 그리고 이게 비터초코?
크림치즈?
비터초코?
아니 무슨
이게 크림치즈 아니야? 크림치즈 우리 선택했잖아. 크림치즈랑 너가 크림 브륄레?
응.
크림 브륄레.
크림브륄레 내가 선택했어? 내가 언제 크림브륄레를 골랐지?
여기 있는데?
기억이 안 나. <laughs> 기억이 안 나.
네? 크림 브륄레, 크림치즈, 비터초코, 그리고 이게 소금 바닐라, 이게 우유 브라우니. 먹어볼까요? 뭐 드실 거예요?
이제 구분이 간다, 그쵸?
이제 구분이가. 우린 하도 많이 마셔가지고.
초코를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진짜 마카롱을 안 좋아했었어요.
<gasps> 진짜요?
진짜 안 좋아했었어. 근데 뭐지? 친구가 만들어주는 건 먹었어. 그러다가 그냥 그때야. 작년에 대학원 입학하고 그때 막 스트레스를 엄청 받으면서 힘들어 할 때 너 엄청 불러서 내가 마카롱 엄청 먹었잖아.
나도 처음에 근데 마카롱 이상했어. 처음 먹었을 때.
진짜 내가 프랑스에서도 그 유명한 데 가가지고 우리 먹고 그랬는데 라디레 막 이런데.
아, 딱 맛있어. 마카롱은 역시 아메리카노.
맛있어. 아무튼 그랬었는데 진짜 안 먹다가
딱 둘이서 5개가 적당한 것 같아. <laughs> 한 개씩 말고 <laughs> 2개는 먹어줘야지.
둘이서 2개 반 정도.
맞아.
아, 이제 약간 생각 안 날 때, 그치? 이제 한동안 생각 안 날 정도.
맞아. 맛있구만.
맛있다. 근데 내가 유일하게 마카롱 먹는 곳이 비올라. 비올라랑 친구가 만들어주는 거.
그 친구?
응, 예슬이. 나 소금 바닐라가 먹고 싶었어. 여기가 유명해진 건 사실 소금 바닐라 아니야?
그거랑
그치? 응.
바닐라 맛들이 맛있는 것 같아, 여기. 타이티 바닐라.
마카롱 들고 썸네일 하나 만들까요? 썸네일 하나 만드세요. 뭐 하실래요?
나는 그럼 2개를 들겠어.
어? 두 개 들어볼까? 저도 두 개를 들어볼게요. 어떻게 해야 돼? 여러 번 움직여 그냥.
왜 이렇게 사진 찍어도 예쁘겠다.
사진 찍을래?
왜?
크림치즈 먹어봐야지.
쫀득함. 너무 좋아.
좋은 맛.
진짜 맛있어. 코로나가 끝나긴 할까?
안 끝나요? 약이 발견돼야 끝나. 팬데믹일 땐 그렇다던데?
약이 개발돼야 끝난다고?
응.
근데 약 아무리 빨라야 7월 말이지 않았어? 뉴스 기사에서? 하, 세상이 어지럽네.
셀트리온인가?
응.
뭐 어디서 한다 그랬는데. 발견했다 그랬는데. 진짜 남은 기간 진짜 열심히 할게요.
슬기 힘낼 거예요?
진짜.
화이팅. 여기 약속한 거야.
진짜.
슬기 오늘 피크닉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보고 얘기해줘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좋았어요.
<laughs> 잔망미 터지네.
오늘 자전거 한번 타고 가면 안 돼요?
자전거 타고 가자. 어디 타고 갈까요?
언니는 어디 가서 땡겨요?
너네 집 방향 쪽으로 가자.
거기 그쪽 한번 끝까지 가보면 안 돼요? 아, 너무 멀.
끝까지는 없어.
거기 있어. 무슨
용암동 너머까지?
<laughs> 너무 멀죠.
자신 있어?
<laughs> 너무 멀죠. 아니면 그 다리 어때요?
어디?
예전에 왜 그 다리 있잖아.
무슨 다리?
그 왜 막 중국 느낌 난다고 하는 그 다리.
아, 저쪽 다리? 아, 문화생태공원 쪽으로? 오케이. 그럼 그쪽 가봅시다.
거기 뭔가?
여기서 우리 집까지 10분 걸리고 10분 더, 한 20분 걸리겠다.
그 다리. 아, 이거 괜찮겠지?
괜찮? 거야. 아니면 거기 냉장고 없냐?
없어요.
없어. 오케이. 가서 냉동해놨다 먹으라 그래. 아무튼 인사해주세요. 마무리는 해야 되니까. 오늘 피크닉 즐거웠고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근데 그거 알아요?
뭐?
메가박스에서
라라랜드? 나도 그거 갖고 싶어.
재개봉하더라.
아, 난 티켓 갖고 싶더라.
티켓만 사요.
그거 못 사잖아.
<laughs> 왜?
발권을 가서 받아와야 되잖아. 근데 메가박스 언제가 오창까지?
아, 진짜? 시내 있잖아. 아니, 서창사거리 메가박스로 바뀌었어. 키노피아.
아, 진짜?
응. 거기 롯데시네마로 바뀌었다가 다시 메가박스로 바뀌었어요, 이번에. 바뀐 지 얼마 안 됐어.
보러 갈까?
아, 그럼 영화관 좀 이어.
아, 안 돼, 안 돼. 코로나 때문에 안 돼. 아무튼 오늘 슬기랑 오랜만에 만나서 피크닉하고 맛있게 먹고 우리는 그래도 사회적 거리를 두고 했어요. 그쵸? 자전거 타고 왔고 먹을 때만 마스크를 벗었고 이제 다시 마스크를 할 거니까. 그리고 벚꽃 피기 전에 사람이 많기 전에 꽃놀이 잘했습니다. 우리 돌아와서 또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다음에 우리 또 언제 보지? 다음에 또 스트레스 받는 날 한번 그때는 그냥 커피 한 잔 밖에서 한 잔 해요.
맞아, 맞아.
얼른 코로나가 지나가서 하길 바라며.
우리 20.
아무튼 우리 모두 힘냅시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마스크 씁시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